안녕하십니까, 이정입니다. 우리가 지금 생태숲 숲을 거닐고 있습니다. 저번에 키버들을 공부를 해보니까 이때쯤 꽃이 핀다고 나와 있어서, 와, 여기 느낌이 우포늪을 거닐고 있는 느낌입니다. 지금 오리가 아침을 먹고 있습니다. 좀 더 내려가야 돼. 저만큼 내려가야 돼. 물가 쪽으로. 이것도 나물, 이것도 먹더라고, 이거 나물. 네. 옥자만 여기 비가 와서 여기는 이렇게 떠내려오면 여러 가지 식물들이 많습니다. 어, 좀 더 가자. 이것도 이름이 뭐더라? 나 이거는 안 먹어봐가지고. 제비꽃 종류, 이것도 제비꽃이다. 제비꽃 종류가 되게 많더라고. 매실이 열렸나? 아니, 매실꽃 펴가 이미 졌는데? 어, 키버들이 저, 저거, 저거 꽃이 폈더라고. 와, 생태숲에는 완전히 진짜 우포늪 그, 그 느낌이다. 여기 섬에는 아직 갈 데가 있고. 어머, 꽃이 폈나? 잎이 파랗게 폈는데요. 이 나무가 꽃은 안 폈는데? 꽃이 언제 피지? 이게 수정이 되면 꽃으로 변하는가? 지금 이 생태숲에 이 버들 이 나무가 그 장미꽃처럼 꽃이 열렸어요. 근데 지금은 안, 지금은 어, 저번 날에 펴있는 그대로인데 이게 언제 꽃이 필까? 지금 보니까 일반 버들하고 똑같이 그 열매가 열려 있고 잎새가 이렇게 났습니다. 이 잎새가 유난히도 길쭉길쭉하고 굉장히 가느네요. 일반, 어, 저기는 조금 잎새가 좀 약간 납작하고, 그 우포늪에 그 진짜 왕버들을 잎은 진짜 반, 굉장히 크, 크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장미꽃처럼 보이시죠? 이게 작년에 핀 건가 봐요.
근데 이 꽃이 언제 피는 그 개화기를 몰라서 지금 혹시나 해가지고 와봤는데 아직 안 피었습니다. 세상에 이 버들강아지 나무에서 이렇게 꽃이 폈다는 게 너무 <laughs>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이게 이름이 키버들이라고 합니다. 일로 와봐. 이거 뭐, 이거 꽃이 폈잖아. 근데 이게 아마 열매가 수정이 되면은 꽃이 될까? 어떻게 해서 꽃이 되지? 신기하네. 응?
아, 이게 키버들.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 내가 이 꺾어간 거잖아, 그때.
음, 네.
지금 저렇게 쪼록쪼록 지금 이렇게 열었거든요, 열매가. 근데 어떻게 저게 꽃이 된, 된다라는 걸 너무 신기하지? 근데 이게 뭔가 수정이 되면은 이 씨앗이 떨어지고 나서 열릴까? 어떻게 꽃이 필까? 참 너무 신기하다. 여러분도 신기하지 않나요? 버들강아지가 이렇게 꽃이 핀다는 거. 이건 작년에 핀 꽃인데 정말 피면 예쁠 것 같아요. 꼭 제가 이거를 한번 관찰을 해서 어, 제가 이 꽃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어찌됐든 지금은 없습니다, 꽃이. 그럼 언제 핀다는 거야, 꽃이? 응? 다시 공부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아, 제 발밑에는 소리쟁이, 우리 생태숲. 아, 이 풍경도 너무 멋있다. 똑같은 이, 어머, 달래다. 여기 한번 봐봐. 어디서 캤니?
저기 또 오다가.
어, 그래, 가자. 저게 이파리가 저게 소리쟁이야.
예.
소리쟁이도 국을 끓이니까 정말 맛있더라고. 깜짝 놀랐어. 맞아, 이런데 우리가 두릅, 두릅, 두릅도, 아이고, 오빠가 어, 어디에 낚시터에 두릅이 많이 있다고 했거든. 어, 잠깐만, 이 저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거기 낚시터거든. 꽃이 펴가지고 이미 이거 봐, 매실, 매실이 새순이 이렇게 쫙쫙 올랐네. 그치? 작년에 올랐던 새순인가 봐. 와, 두릅 때문에 아침 산책을 이렇게 새벽같이. 아, 저 봐라, 오리, 오리. 오리 아침 먹는다. 오리가 아직 잠에 덜 깨가지고 움직이질 않습니다. 음, 이거 좀 봐. 우포인데 왜 새벽에 가니까. 어머, 이거 삼잎국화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내년에 한번 살펴봐야 되겠다. 이런 느낌이야. 이렇게 파랗게 낙원 같은 느낌. 어머, 이거 너 거 사진 하나만 찍어볼래? 이거 진짜 삼잎국화 같은데? 근데 향이 별로 그렇게 없어. 맞는 것 같아. 근데 향은 그렇게 없어. 잎새를 정확히 찍어봐. 이렇게 보면 잘 모르니까. 사진으로 찍어봐. 삼잎국화 맞아. 어머머머. 이건 나무를 먹으면 다른 나무를 못 먹는다는데 이거 그냥 베 가지고 갈까?
음.
위에만?
에이, 물러면 말아요.
<laughs>
<laughs> 물러면 안 선다니까.
근데 독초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
있잖아. 예.
독초가 한 열 가지 이내더라고. 와, 아이고. 너도 이거 저 쇼츠로 한번 찍어봐라. 이거 여기 풍경. 색감이 너무 이뻐가지고 내가 지금 이걸로 찍고 있기 때문에.